자, 이 번 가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수능특강 미적분 사 강 여러가지 함수 미분 두 번째 단원의 유제 일 번 문제입니다. 탄젠트 세타가 이일 때, 탄젠트 세타가 이일 때, 탄젠트 세타가 이일 때, 탄젠트 세타가 이면 코사인하고 사인하고 다 알 수 있나? 대략적인 건 알죠. 부호를 몰라서 그렇지. 그죠? 그렇잖아. 응. 탄젠트 세타가 이일 때 코사인분의 사인 세타를 아는 거야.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를. 그죠? 자, 그런데 코시컨트 제곱 세타 더하기 시컨트 제곱 세타의 값을 물었어요. 자, 잠깐 복습해 줄게. 나올 때마다 조금 조금씩 짧게 짧게 복습해 줄게. 필요한 사람은 집중해서 보세요. 집중해서 보세요. 자, 그러면 봐봐. 탄젠트 제곱 세타에다가 더하기 일을 하면 뭐가 됩니까? 기억, 되살려야 돼. 시컨트 제곱 세타, 그죠? 우리 고삼입니다. 그지? 그 다음에 코탄젠트 제곱 세타에다가 더하기 일을 하면 뭐 됩니까? 코시컨트 제곱 세타 돼. 그죠? 그럼 여기서 봐봐. 어? 얘라. 이거 물었잖아. 이 시컨트 제곱 세타 뭐라고? 탄젠트 세타 더하기 일. 코시컨트 제곱 세타 뭐라고? 코탄젠트 더하기 일이라고. 야, 이거 둘이 더해놨잖아, 이 사람들아. 그죠? 그럼 얘랑 얘랑 더한 게 답 아니야? 탄젠트가 이니까 이 제곱에서 일 더하면 얼마야? 오. 그죠? 코탄젠트는 탄젠트 역수잖아. 그럼 이분의, 코탄젠트는 이분의 일이고 이분의 일을 제곱하면 얼마야? 사분의 일이지. 사분의 일에다 일을 더하면 얼마야? 사분의 오가 되겠네. 그럼 사분의 오하고 오하고 더하시면 되겠네. 사분의 오하고 오하고 더하시면 얼마니? 자, 얼마야? 사분의 이십오야? 어, 사분의 이십오. 답이 사분의 이십오. 자, 이렇게 해서 유제 일 번도 쉽게 끝났어요. 그죠? 기억하세요. 기억 되살리세요. 뭐라고? 탄젠트 제곱 세타 더하기 일은 시컨트 제곱 세타. 그 다음 뭐? 코탄젠트 제곱 세타 더하기 일은 뭐라고? 코시컨트 제곱 세타. 꼭 기억하시는 거야. 뒤에 또 나올 거야. 그치? 음. 자, 여기까지 해서 이 번입니다.